야, 그 달리기용으로 나온 차네, 그냥.
그 시트도 그렇고, 그죠?
네.
느낌이 좋아. 착좌감도 그렇고.
야.
예. 오.
우와!
색깔 왜 이래?
올라갑니다.
야, 그 달리기용으로 나온 차네, 그냥.
그 시트도 그렇고, 그죠?
네.
느낌이 좋아. 착좌감도 그렇고.
시트 느낌 엄청 좋네.
예. 얘는 아이서티보다 좀 더 무거우겠다, 차가.
차가 무거워요. 네, 훨씬 무거워요, 이게.
예, 그래. 예. 엔진오일 교환하는 거 좀 촬영해도 되나?
네, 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공차가 꽤 무거운 걸로 아는데.
일 점 오 톤 정도 나가겠다.
아, 아니, 공차 천칠백이십오야. 존나 무거워.
아, 일 점 칠 톤이네.
네. 그래요.
그냥 무조건 쳐야 되는구나, 그러면.
근데 진짜 밟으면은
헤비하게.
밟으면 진짜 재밌어요.
아.
어, 뜨거. 어, 뜨거.
진짜 열 많이 난다.
헤드.
열 많이 난다. 지디아이 엔진 자체가 열 많이 나.
어, 뜨거.
진짜 근데 재밌어.
거기에다 또 저거니까 지금 또 깨끗이 세워놨었잖아.
그렇죠.
오늘 보시면은 이 차에 예, 파란 부품이 많이 보일 겁니다.
아, 아, 그러네. 여기 쇼바도 빨간색으로 돼 있네, 이거. 스프링.
스프링 빨간색, 쇼버 노란색, 밑에 부싱 파란색,
예. 아, 그러네. 저 lower arm. Lower arm 다 파란색이네.
trailing arm lower arm이랑 부싱까지 싹 다 파란색 들어가 있어.
아, 오일 필터는 전차종 공용이네.
아, 전차 형님.
아.
뒤가 더 잘 보인다. 해봐.
오, 야, 씨.
이거 가가지고 충주 가가 장착한다고 이틀이 더 걸렸어.
야.
이거는 기아백에서 장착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
따로 장착해야 되는 그런 튜닝 부품이구나.
예, 이거는 장착을 따로 해야 된다.
그럼 나중에 사고 나서 뭐 망가지거나 그럴 때도 이걸로 교환을 해주나요?
예?
나중에 뭐,
예, 이거는 기아에서 책임지는 겁니다.
아, 다행. 우와! 신유라서 아직 노란색으로 나오는구나.
이거는 기아에서 책임지는 겁니다. 기아에서 얘네들이, 얘네들이 팔았기 때문에 기아에서 책임져요.
음, 네. 아,
전차는 이랬거든요. 밑으로 안 빠지거든. 다른 애들은 밑으로 빠지는 구멍이 있으면 내가 그거랑 빼고 가면 상관이 없는데 얘는 그게 없거든. 거기 찌꺼기 들어가 있으면 찌꺼기 주청안 되는 거거든. 그렇지. 어, 어,
얼마 안 했죠.
냄새가 좀 나네요. 그래서 신유, 신유여서 그런가 이게.
음, 냄새가 좀 나요.
예, 그리고 또 이제 노란색 아직 신유여서 이게 또 엔진 속에는 완전 은색이겠네요, 그러면.
예. 아직까지 뭐 반짝반짝하죠 뭐. 이제 며칠 됐다고.
그러니까. 예. 그리고 오일 필터가 여기 속에 있는데 전차종.
음, 맞네.
예.
예, 전체적으로 보면.
예. 그럼 오늘 케미컬로 이제 넣으시는 거예요?
네.
아. 야, 서머 타이어. 서머 타이어는 진짜 다르구나, 이게 패턴 자체가.
서머 타이어 패턴은 <laughs> 단순하죠, 얘네들은.
배수가 스타로 굵어.
예, 진짜 단순하다. 어. 그럼, 예, 배수 라인이 그쪽에.
이 보면 이게 배수라인이잖아. 예, 요, 요 세 개가 배수라인이잖아.
예, 그쵸.
이 가운데가 겁나 걸-, 굵어요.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 하나가 들어가, 그냥.
<laughs> 풀러진다. 오일 필터.
어차피 안에, 오일 필터 안에 찌꺼기가 있으면은 그것까지 순환이 돼버리니까 서로 교환해버리는 거야, 같이.
예, 예. 그쵸. 어우, 케미컬류. 사 리터 다 들어가는 거구나, 저게 그러면.
네, 여기
이제 새 걸로 바꿔 끼고. 와. 이게 위에 있어서 그런 건가요? 이게 엔진 오일이? 위에 있다가.
네, 계속 여기 붙어 있는 것도 있고 좀 오랫동안 빠져요.
아, 아.
이 지금 사장님 신차라 가지고 일부러 좀 오래 뺀 거라.
음,
근데 애초에 사장님 또 오래 빼기도 하세요.
음.
아니면 좀 차, 차 좀 더 나중에 시간이 좀 더 있다 싶을 때, 차가 있, 있다 싶을 때는 안에 이제 블로우, 블로우
네. 석션기?
풀어내가지고, 예, 석션으로 해가지고 빨아내고.
예. 석션기로 이제. 아하. 차 올릴, 올리시려고 그러나 보다, 리어. 그래, 그래야 이제 엔진 오일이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해야 많이 나오거든, 이렇게. <laughs> 어.
그치, 그치, 그치.
신유를 다 빼줘야 되니까. 오, 저거 이거 셀 것 같은데? 괜찮았나? 오, 오, 됐다, 됐다. 오, 야, 무서워.
아, 이거는 타이어가 이십일 년 서머에 생산이 됐네. 네, 보세요.
아하.
저는 한편이.
이거 이거 오토 내 제 차 삼천육백 씨씨로 테스트를 해보니까
예. 야.
참 희한한 상황이 나왔는데, 저 빨간 거랑 이 오일을 비교를 했을 때 점도로 봤을 때는 얘가 연비가 더 안 나와야 돼요.
왜요?
네.
맞죠?
네.
근데 빨간 게 더 안 나와요.
어, 진짜로? 우와.
저게도 안 나온다고?
왜 그러냐면 이제 내 거는 이제 삼천육백 씨씨에 십 단이니까 반, 방수가 짧잖아.
아. 네.
짧으니까 알피엠이 빨리 치고 올라가면 방수가 빨리 바뀌는 거라.
그치, 그치.
그래서 오일이 붓으면 빨리 알피엠이 올라가는 거라. 그러니까 오히려 연비가 더 쓰고, 얘는 오히려 내가 알피엠을 안 써요.
아.
그만큼. 정속 주행을 하면 안 쓴단 말이야. 안 쓰니까 오히려 연비가 더 좋은 거고. 오히려 훨씬 낫더라. 답 다 나온 거지 뭐.
아하. 달리라고 세팅된 엔진오일이네요, 어떻게 보면.
그죠?
오. 오, 터보. 지디아이라고 해봤자 엔진 크기가
작아요. 일 점 기본인 베이스가 일 점 육이기 때문에 작아.
제 거하고 거의 비슷하네요.
크지는 않아.
어.
비슷할 수밖에 없죠. 민정님 차 배기량 똑같잖아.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여기 세팅돼 있는 alternator라던가, 네, 컴프레셔라던가 다 똑같아요.
다 비슷해요. 단지 이제, 이제 과급
네, 터보, 터보
과급기에 터보.
터빈, 터, 터빈이 땡긴다는 맛이지, 이거.
사는 거예요. 어.
예, 그죠. 아, 이게 그건가요? 어. 야.
예. 오.
우와!
색깔 왜 이래?
우유 색깔이야?
이쁘다.
그죠.
네, 우유 색깔인데 완전?
하얗다. 이쁘다.
우유인 줄 알았어.
어.
와, 대박.
신기하네.
저는 맨 처음에 봤을 때 이거, 난 이거 사는 게 더 낫겠다 생각했지.
음.
맞아요. 좀, 좀 달리는 사람이고, 예.
똑같은 엔-, 똑같은 엔진이면은 해치백이 훨씬 낫지.
그렇지.
실용성도 훨씬 낫고.
예.
좀 달리는 사람이고 하면은 이거 많이 선택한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근데 내가 산 딜러는 이 차를 처음 팔아봤다 하더라고. 나한테.
어. 아, 이쁘다.
애초에 자기, 자기 고객들은 이거 사는 사람이 거의 없대요.
이쁘다.
그러니까 이게 뭐 느끼는 것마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어, 좀 무겁다 느낄 수도 있고, 아니면 생각보다 안 무겁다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아마 밟았을 때는 진짜 막 애가 막 힘이 남아 돈다는 느낌도 계속 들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그 다음날 바로 바꿨어요. <laughs> 그럴 일 잘 없는데 한 번씩 그냥 그럴 때는 좀 짜증난다니까.
아.
그러니까 차 타는 사람들 알아.
그래도 이거, 이거 오일 넣죠. 한, 한, 한 삼천, 사천 이래 쓰죠. 한 오천까지 썼잖아. 막 이렇게 썼잖아요.
예.
그럼 예전보다 힘이 조금 없다는 게 느낄 거라.
음.
아.
그러면은 많이 달리다가 어디 뭐 좀 잡힌다든지 지든지 이러면 열받거든.
아.
그러면은 칠천, 팔천까지 못 타요. 오천 내, 내려와야 돼.
아하. 오, 색깔이.
사 리터 살짝 안 들어가는 거야,
원래 규정은 사 리터라 적혀있어.
음.
매뉴얼에 사 리터라 적혀있는데.
네.
오일은 조금 작게 하는 게 제일 잘 나가요.
네. 아. 제가 풀 다 채우니까 안 나가더라고. 시동 걸면 내려가겠다, 저거는.
예, 시동 걸면 내려가겠다.
네.
이게 딱이네, 딱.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 예전에 드래그 뒤로 갈 때 투만 먹었었어.
아, 진짜요?
더요?
그게 돼?
딱 지킬 정도 있죠.
어. 와, 그게 돼?
이게 나아요. 예. 그러면은 차가 그 약간 숨겨진 한 삼십 퍼센트의 성능에서 한 십 퍼센트 이상 더 나와요.
어.
어이구야.
데미지 먹을 것 같으면 데미지 안 먹어요.
어, 아, 저는 데미지 먹을 것 같아서 막 풀로 보충하고 그러는데, 어, 그런, 그런 일이 없구나.
전혀 안 먹어요. 전혀 안 먹어요. 오히려 많이 넣고 다니는 게 훨씬 더 데미지예요.
아.
적정하게 지키는 건 맞는데 사람들이 그 무조건 F로 무조건 F 다 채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아, 그건 아니야.
아, 그러면 안 되죠.
절대 아니에요. 그 로우랑 F하고 그 사이에 무조건 들어가면 돼요.
예. 예, 그러니까.
로우 밑에 있어도 되고 F 라인에 붙어도 되고.
예. 예.
블로우 밸브를 아마 듣고 나중에는 경험을 할 수 있는데
예.
으스를 극대화 알피엠까지 쓸 때가 있잖아요. 막 쓰다 막 쓰다 하면은 그때는 블로우 밸브 있어야 된다 느낄 거예요.
아.
불필요한 블, 블로우 밸브 역할이 그거잖아요. 터빈이 막 또 땡기다가 우리 악셀을 놓잖아.
그렇지.
터빈이 멈춰 아프잖아요, 살짝.
그쵸,
멈출
그렇지, 그렇지.
예.
때 그 사이에 있는 공기가 역류가 된단 말이에요.
역류하는 거.
그렇지,
그렇지, 예.
그게 이제 터빈을 때려요.
역류가 되지.
계속 데미지 준단 말이에요.
아.
그래 안 때리고 버려보는 거지. 그래서 예전에 몰라 점 육은 내가 많이 타보고 이 점 영도 많이 타보진 않아서 모르겠는데 레이 터보 탈 때는 off valve 달아놨을 때는 내가 막 오천, 육천, 칠천까지 막 치도 문제가 없어요.
어.
근데 이제 없는 차량 레이 터보를 off valve 없는 걸 타니까 아주 막 밟고 더 밟고 더 밟고 하니까 퍽퍽 해요, 안에서.
아.
아,
느껴졌어요. 그래서 아, 필수적인 것 같다 싶었죠.
그래.
노멀의 차량들 보면 off valve가 무조건 다 달려있잖아요.
있지. 예, 기본 있지.
수입차들 예전에 뭐 경쟁하는 차들
음.
포르쉐, 포르쉐, 페라리 이런 애들 다 달려있지.
보면 뭐, 뭐 전부 다 막 안 달, 안 다는 이유가 모르겠어요. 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제 근데 그 핑핑거리는 소리 싫어하는 사람들은 안 다는 게 맞고.
예.
근데 그래도 차를 좀 오래 타려면 가는 게 맞지.
그치. 어우, 시동 소리 왜 이렇게 좋아, 이거?
이제 슈퍼소닉 이건 정품이거든.
오.
어,
이제 이런 걸 넣어야지. 이 에이치피에스 이거 짝퉁이 짝, 짝퉁이라.
어. 아, 맞아. 사람들이 이거
아,
어, 만약 혹시나 이거 짝퉁을 넣게 되면은 얘가
많이 하던데.
음,
경고등이 뜨는 애가 있어요. 아, 아반떼 스포츠가 그랬거든.
음.
어,
아.
아반떼 스포츠가 그랬고, 할 것 같으면은 이제 이런 정품으로 넣는 게 맞아.
정품으로 해야지.
비둘기 한 마리 사는 건가요, 이제? 나중에?
<laughs>
오, 왜 이렇게 바로 걸리네? 시동이? 제가 지금 안전벨트를 안 매고 있어가지고.
주차 중 모션 감지음과 열선 이상과 충격 감지음과 두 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아, 우와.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
우와. 우와, 잠깐만. 야, 이거 느낌이 내 차하고 사뭇 다르잖아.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이게 가능하다고? 와, 핸들 되게 무겁다, 근데. 야, 그럴 때.